아, 예.
넌 마지막 목숨을 썼단다.
어? 어? 네? 로즈는 제 이상형이에요. 따뜻한 집이랑 음식. 로즈의 사랑에 보답할 수만 있다면 뭐든.
정 그렇다면
새로운 양생이 시작된다.
구제불능이에요. 자기중심적이고 소시오패스에
응?
저 천상의 엘리베이터로 가야 돼.
목숨이 아홉 개라니 너무 부족해요.
어디서도 본 적 없는 양아치의 환생.
목숨 아홉 개를 새로 받았지만 다 다른 동물이 될 거야. 그러니 아껴 쓰렴.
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
아, 물고기잖아.
잘 들어. 난 로즈를 망신 줄 거야. 내 완벽한 발명품이 드디어 세상 앞에 드러날 거다.
내가 그렇게 둘 것 같아? 아!
냥생 어게인 어드벤처 애니메이션.
산산조각 내버리자.
놀랐지? 아, 이래서 차 탈 때는 안전벨트를 매야 돼.
소유진 강력 추천.
벌들은 알게 모르게 평생을 바쳐 인간을 돕고 있어요. 이제 우리가 도와줄 차례예요.
착한 고양이가 될 수 있는 기회야. 뭐야, 바퀴벌레잖아.
남을 위해 뭔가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?
꽤 좋더라고요.
텐 라이브즈.
간식 좀 작작 먹을걸.
팔월 십오일 대개봉.